자, 오늘 gta five 레이스 세드덴의 작업입니다. 오십육 퍼센트 작업이고요. 혈압 마라톤 플러스 복불복 레이스가 합쳐진 레이스입니다. 바로 가시죠.
있어.
Let's go! 점프 점프!
감자도 진짜. 못 참아.
조졌다.
박내마 꼬리 냈네.
아! 오!
모르겠다. 오!
오!
아니 다이아몬드 트랩 있어.
야, 왼쪽에 오른쪽에 왼쪽에 오른쪽에. 와!
지가 멈춰놓고 죽네.
잘 됐다?
나 왼쪽. 어.
그렇다면 내가 왼쪽 간다!
난 오른쪽.
그렇다면 내가!
난 뭔지 몰라도.
뭘 할 수 있는데? 야, 한번 다리 털려 볼래?
몰라, 난 오른쪽이야.
뭘 할 수 있냐고.
오른쪽이야.
아, 뭘 할 수 있는데 너가.
뭘 할 수 있냐니. 여기 민트색 어디가 넌. <laughs> 뭐야?
우와!
우와!
재밌겠다.
마무리! 아!
마무리 컷.
재밌겠다. 맛있겠다.
아이씨, 치즈 좀.
어, 잠깐만! 어!
뭐야 쟤는.
병신!
아, 왜 이렇게 쳤어 아저씨!
이미 힘은 충분하다.
내가
쟁호야!
내가 먼저 변신해서 너에게 선택권을 줄게.
으아, 오지마!
이건 속도가 안 되네.
와라 사모장 정면 승부다!
에.
이야! 어, 강냉이 다 털리는데?
야, 이거.
약해 약해.
아, 오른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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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음이다 이스키! 이음이다 이. <laughs>
아, 아, 아. 호, 호, 호. 아, 발음 연습한 건데요?
왜 웃는 거지?
님들이 안 오면 나도 안 갈 건데요?
출동 출동 출동. 작전 개시 작전 개시 작전 개시 작전 개시 추적제 추적대 출동.
지금이야!
예.
<laughs>
에.
여기 있으면 어떡할 건데?
어퍼략 동원.
여기 있으면 어떡할 건데?
에 잠깐만 뒤에 먹잇감이 온다. <laughs> 저거 뭐냐 귀엽다. 뒤져. 아 뭐야?
뭐야, 저 새끼 존나 빨라.
아니야, 거기 아니야!
요호호! 남인 거다!
야 생화야 오른쪽으로 보내. 어어 야 잠깐 저기 너무 많다.
예!
막아.
이게 더 좋은걸?
좋은 걸 수도 있어.
뭘 할 수 있는데.
아, 근데 오늘 박냄이 행복하네?
적을 섬멸합니다. 단 한 발도 놓치지 않겠어. 와리가리 와리가리.
아, 알지.
아.
그러니 다른 사람을 보내줄게. 생겼어!
아!
야, 야,
우리 다 왔어.
내가 친구 보내줬어.
뭐야, 일 대 삼의 전설이야, 뭐야?
대충하네.
야, 안 됐다. 저 주황색 잡아.
여기 뭐지?
아니야.
아!
혼자 뒤졌군.
못 살리.
녀석 이 악기를 모르는 건가?
저기 야 이사
뭘 할 수 있는데. <laughs>
<laughs> 뭔지 모르지만 가보자. 아.
어? 어?
아!
맛있겠다.
<laughs> 야, 야, 우에하라 모장이나 잡아라.
도망가!
후후 이리 오라고 모장꾼.
가자, 꼬마야.
야,
어, 되게 제
뒤에 쳐다보다 구덩이 빠지면
들어가서 쏘고
좋은데?
좋겠다.
걸려가지고 죽여버려.
<laughs> 똥차 나오면 레전드긴 해.
<laughs>
확률 높다. 오십이다.
난 왼쪽!
음, 비실이.
피시.
과연? 오!
뭘 할 수 있는데. 오, 뭐야?
와! 야, 저게 그건가?
야, 미사일 나온다.
그 지뢰 그거?
베이가 세센더 비즈티에가 빠빠빠빠빠빠빠.
뭐지?
뭐지?
아무 타격이 없었다.
아, 다 일 등이었던 박냄은 어느 순간 정신 차리니 꼴등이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.
오! <laughs>
<laughs> 박냄이 행복하다.
오우 씨.
<laughs> 생화야, 뭘 할 수 있는데.
아, 나 왜 자꾸 이러고 만나! 나와!
맞서 싸워!
오케이, 마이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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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볼.
맛있겠다.
에, 마이볼 마이볼 마이볼.
아, 아, 저 안녕하세요.
오빠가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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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버 볼링 당한다.
뒤져야지. 죽어야지.
나 좀 밀어줘, 형.
쿠킹? 전진만 해, 대신.
뭐야, 왜 방역 뒤로 저리가?
<laughs> 맛있겠다!
괴롭히지 마.
어, 박냄이야!
<laughs> 난, 난 강하다.
이걸로 뭘 할 수 있는데요, 박님님.
막아! <laughs> 뭘 할 수 있는데.
막아!
<laughs>
아, 왜 그래?
뭘 할 수 있는데.
나들은 개자식아!
<laughs>
죽어라.
통으로 싹 가능 아니?
솔그린이 펜톤에 죽여버려. 아저씨는 사이버 볼링이 아니라 시바 볼링.
죽여버려.
어이, 점프.
죽여버려. 죽여버려.
어, 간다.
자!
아, 우리 팀 뭐야?
어! 어!
어.
고맙다, 생호야.
와, 야, 이 박냄!
아, 안 돼! 안 돼!
야!
어!
야, 이걸 잡아!
우리 팀 뭐해?
<laughs>
아! 진짜.
야, 펜토 하나 죽이기 존나 빡세네. 아, 뭐?
왼쪽은 뭘까? 근데 여기가 칸자리라는 건 저긴 안 좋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너가 더 좋을 수.
그래, 좋을 수 있어. 저거 느리잖아.
너가 더 빨리 가서 변신하면 되잖아.
제발 좋은 거 좀 나와.
페스티벌, 페스티벌.
나도 판잘리 한 번만.
어, 나 좋은 거 나왔어, 형. 아, 나 좋은 거 나왔어요.
한 달리?
목표 조준.
형이 잘릴걸?
아!
오른쪽, 왼쪽, 왼쪽, 오른쪽.
저 발사 발사!
보기만 해.
고학력, 저학력.
와, 저 아무튼 초딩. 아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원맨쇼, 원맨쇼 했어, 원맨쇼.
안 알려줘.
그쪽이야?
어.
알았어.
봐봐, 뭐 나오나 궁금하다.
라라 따라라라라.
나 처음으로 진짜 이거 뭐 애들 죽일 수 있는 건 처음 나온 것 같은데.
약간 펜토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? 어, 트럭. 야, 그래도 너랑 같은 <laughs> 종이긴 하다.
아,
태생은 같은데.
지금부터 좋은 거 와요. 어?
넌 거기 있어.
맛있겠다.
야메로!
<laughs>
왕자님을 기다리렴.
형 뒤에 백마탄 왕자가 올 거야.
환자 아니고?
This is Sparta.
<laughs>
Wow.
빨리 가.
고마워.
빨리 가.
응, 죽겠다.
안녕, 안녕.
아, 저 털이 안 돼.
했는데 너무.
와, 누가 즐거웠나? 방금 누가 점프했네.
이거 한잘리 존나 약해.
아, <laughs> 저 경기 막히겠다. 너무 많이 나온다. 너 뭔데? 네가 아무것도 안 했다고?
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
어? 너 누군데, 이씨.
이대로 변신하면 개이득이긴 한데.
오!
와, 세영아, 부딪힐 때마다 강냉이. 야, 야, 핑핑이 누구냐? 에이! 아.
저 달팽이 호르몬 주사 잘못 맞았나 보다 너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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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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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바퀴가 아직 살아있다.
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네가 뭘 할 수 있냐고.
아, 나와!
<laughs> 길막.
나와!
아!
한 바퀴 돌았는데?
고맙다. 살았다. 덕분에.
너가 살렸어. 너가 죽어.
살았어?
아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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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너가 살렸으니까 너가 죽여.
살았냐고!
그냥 너는 죽어. 알겠어.
아니, 왜 그래요?
수고해서 안 해.
너 죽으라고!
저 알테프 안 썼어요. 무슨 소리예요?
뭔 소리야, 씨발. 안 썼다고. 너 모든 걸 다 걸 수 있어?
아, 근데 진짜 안 써서 안 썼다 그럽니다. 저는 진짜.
와, 이거 끝까지 이거 아주 그냥 발뺌을 해.
나 진짜 안 눌렀어요. 나 억울해.
거짓말쟁이 새끼야!
아, 나, 나 진짜 결백해.
빨리 그러니까 방명 죽여.
형, 나.
와,
수고 바이.
피해주고?
너 거기 뒤에
난 찾을 수.
존나 아나무인으로 운전하던 사람 갑자기 막 휴지 들고 막 뛰어간다고. 밖에 계세요. 나와! 뭐야 이거?
어, 야 여기 비엔나 소세지.
넌 뭔데? 너도 덩어리인데 탱크야 임마?
야 여기 비엔나 소세지 있다.
아니요.
생화에 있다가 이거 먹어라.
어림!
어?
벌써 끝이야?
아우 리뷰 남겨줬어요 모장님.
예? 리뷰요?
예. 아 리뷰 리뷰 남겨드렸어요.
아, 리뷰 남긴 그 흔적이 있네.
삼십팔 초. <laughs>
어차피 못 들어가 이. 어차피 못 들어가 이.
아, 대결!
야, 그것도 못 말하지.
그 와중에 막지도 못했네.
야, 이씨.
자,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